입구 좀 막지? 돈이나 내놔요?
한 달 후에 드리면 안 될까요?
나랑 장난할 만큼 친한가? 이봐요. 약속이 틀리잖아.
아니, 내가 왜 그쪽한테 절반을 줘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. 당신도 당당하지 않잖아.
이영신 씨, 나 지금 진연아 씨하고 함께 있어요. 진연아 씨가 할 얘기가 있다고 해서요. 뭐예요? 어용미 씨. 다음번엔 통화 버튼 누를 거예요. 약속은 지켜야 하니까. 용미 언니.